나으리, 일식과 월식 일어나는 이유를 알고 있음에도 그 날과 시각을 맞추기 어려운 건 무엇 때문인가요?
음, 그건 해와 달이 일정하게 돌지 않기 때문이야. 해와 달은 이 땅으로부터 멀어질 땐 더디게 돌고 이 땅에 가까워질 땐 빠르게 돈단다. 더욱이 달은 천천히 돌다가 빠르게 도는 변화가 심해서 일월식 추보를 더욱 어렵게 만들지.
나으리, 이번 한가위 월식을 나으리와 함께 보고 싶습니다.
영실아,
예, 나으리.
한가위에 월식이 있다는 내 추보는 틀릴 수 있다. 저 하늘을 봐라. 천문 현상은 그 시작과 끝을 알 수 없는 광대무변한 일이어서 일월을 살핀다고 천문을 안다고 할 수는 없단다. 한가위에 월식이 있다는 내 추보가 틀릴 수도 있어. 만일 내 추보가 틀린다면 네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찾아보겠느냐?
예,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런 기르는 놈의 자식! 넌 초짜놈이 벌써부터 농땡이 칠 생각이나 하고, 에이? 니 오늘 잘 걸렸다. 이놈 자식!
우리 영실이 한 번만 더 괴롭히면 너 죽고 나 죽는다고 했지?
아니, 이년이 이거 못 놓나 남자!
못 놓는다! 놓으면 우리 관욱 같은 아들 또 물에 처박을 텐데 어떻게 놔!
아이고, 뛰라, 뛰라! 아, 예!
어머나, 어머나, 야!
참네. 뭐? 관옥 같은 아들? 관노 주제에 관옥이 당키나 하나? 누구를 관옥에 비유를 해? 미쳐도 정도껏 미쳐야 댓글이라지.
도대체 왜 우리 영실이를 못 살게 구는데 왜?
몰라 물어? 니년 아들놈은 양반 피 흐른다는 핑계로다가 되바라질 게 분명하니까 초장부터 길들이는 거야.
양반피가 하라는 게
니네 엄마가 저럴수록 너만 더 죽어나는데.
어? 관노 함께 성가신
큰일이다. 살아남아 장가는 가겠니?
내가 길들여주면 노비 노릇 잘하고 살 테니까 고마운 줄이나 알아라. 이씨. 어? 참, 그 양반이라는 작자 면천시켜준다 헛말하고는 밤새 주랭랑 쳤다며. 에? 이게 네.
야! 나!
야, 너 진짜 좋은 거 안 보여주면 가만 안 둔다. 아,
당겨봐.
우와. 아, 이렇게 누우니까 별이 진짜 잘 보인다.
석구야, 가만히 별을 바라봐. 별이 돌아. 저 북신 주위를.
어? 저거 너 아까 물 기를 때 갖고 있던 거구나? 근데 저걸로 뭐 하는 거야?
달을 관측해서 기록하는 거야. 위에 거는 나으리가 관측한 거고 아래는 내가 관측한 거야.
나으리 거랑 네 거랑 똑같은 자리에 있네?
응. 지금까지 나으리가 관측한 달이랑 내가 기록한 거랑 같은 시각에 같은 자리에 있었어.
아.
있잖아, 석구야. 내가 관측한 달이 나으리가 관측한 달이랑 같잖아? 그럼 이번 한가위 보름에 월식이 일어날 거야. 이번 달에도 나으리가 기록한 시각에 상현달이 높이 떴습니다. 나으리, 한가위 때 오셔서 저와 같이 월식을 보면 좋겠습니다.
야, 너 뭐해? 어서 일어나!
아이고, 어이씨, 아이고, 무슨 애한테까지 이런 걸 들리고 그래? 내가 들어도 무겁구만. 샤!
고맙습니다.
고마워할 거 없어. 더 늦었다가는 물때가 안 맞아서 내가 생고생할까봐 그래.
예. 근데 어르신, 물때가 뭐예요?
아, <laughs> 저기 서쪽 너머 바다는 여기랑 달라. 같은 물길이라도 어떤 땐 물이 있다가도 어떤 땐 물이 싹 없어지고 바닥이 드러나거든.
바닷물이 있다가 없어진다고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요?
그걸 누가 알아? 어떤 뱃놈 말로는 달이 바닷물을 끌어당겨서 그렇다던데 <laughs> 다 헛소리지 뭐. 달이 손이 달린 것도 아니고. <laughs>
달이 바닷물을요?
영실아, 고마워.
응? 뭐가?
하늘 보고 살게 해줘서.
너 갑자기 그렇게 말하니까 어른 같은데? 우는 거야? 왜 울어? 오늘 폭우에서 엄청 힘들었구나.
응, 힘들었어. 근데 나 힘들어서 우는 거 아니야. 죽을 듯이 힘든데 이렇게 하늘 보고 살 수 있어서 정말 좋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잖아. 근데 있잖아, 영실아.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해처럼 달이랑 별도 이 땅을 돈다며. 근데 누가 걔네들을 도망가지 못하게 하늘에 탁 박아놨을까? 그래서 도망가지 못하고 도는 건가?
그래, 맞아. 다 정해진 대로 도니까 누가 딱 붙여놓고 해, 달, 별을 돌아가게 하는 거야.
들어가서 잘래.
하, 세상에, 달이 세상을 먹어버렸어.
한가위에 월식이 있다는 내 추보가 틀릴 수도 있어. 만일 내 추보가 틀린다면 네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찾아보겠느냐?
나으리, 생전 처음 보는 천문현상을 관측하게 됐습니다. 혹시 이 일로 월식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나요, 나으리?
나으리, 오늘 좀생이별인 묘수 위쪽에서 별똥별이 무척 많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하도 신기해서 주간에 기록했습니다. 이제 저도 나으리처럼 천문현상을 놓치지 않고 기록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으리, 이대로라면 한 달 후 한가위에 꼭 월식이 일어날 것입니다. 달이 세성을 범하는 일은 월식을 막는 연유가 아닌가 봅니다. 어? 이상하다. 달이 이상해. 달이 늦어지고 있었어. 왜? 왜 그러지? 왜지? 왜 달이 늦지? 그것 때문인가? 바닷물이 있다가 없어진다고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요?
그걸 누가 알아? 어떤 뱃놈 말로는 달이 바닷물을 끌어당겨서 그렇다던데 <laughs> 다 헛소리지 뭐.
달이 가까이 오면 바닷물을 당긴다. 그렇다면 세성이 달 가까이 오면 달을 당기는 건가? 그 때문에 달이 늦어지고... 아, 모르겠다.
한가위가 삼 일 남았다. 이번 한가위는 사또 나으리와 양반들이 모여서 월식 구식례를 올릴 것이다. 전하께서 계시는 수창궁과 변방의 현들이 같이 올리는 구식례다. 그러니 그 어떤 시끄러운 소리도 내지 말 것이며 술, 여자, 노래, 춤, 뭐 노름, 여튼 모든 여흥은 금지다. 예.
석구랑 둘이 호구에 심부름 좀 다녀와라.
예.
장성희 판사가 네 아비제.
예, 호방 나으리.
이번 월식 네 아비가 추보한 것을 따른다더라.
서운관에서 추보한 것이 아니고요?
서운관에서 네 아비를 아주 많이 원망한다는데 어떻게 해서 주상전하가 고려 충신의 말을 듣게 됐는지 모르지만 네 아비가 그 뭐 아무튼 서운관과는 다른 방법으로 추보를 했다 그러더라.
니네 나으리가 월식을 맞췄어, 영실아. 니네 아버지 진짜 대단하다.
석구야, 너 혼자 다녀와.
왜?
나리 추보가 맞지 않아. 그런데 나리 추보로 월식 구신대를 한다잖아. 가서 막아야겠어. 개성 주상전하께 알려야 해.
영실아, 네가 어떻게 주상전하께 알려? 무슨 수로?
아니 뭐하는가, 어서 서두르게.
비록 변방이지만은 수창궁 못지않은 마음으로 준비하여 주상 전하께 누가 되지 않아야 할 것이야.
여부가 있겠나이까? 어? 어, 영실아.
사흘 후에 월식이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아, 이놈이. 아니 뭐하나, 어여 끌어내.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서 임금님께 알려주세요. 월식이 없을 거라고요. 달이 늦어져요. 달이 느리다고요. 아, 제발요. 아. 나리께서도 나리 추보가 틀릴 수 있다고 하셨어요. 제발 임금님께 말씀해주세요. 임금님이 구신대를 망쳐 나리를 원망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제발요. 아, 아, 제발요. 아, 제발요.